그렇게 얘기하면 뭐. <clears throat> 이렇게 뭐? 외계인 때려요? <laughs> 허이, 허이, 어허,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니 뭐 내장 다 흘러내리고 난리야. 아씨, 저 밑에 있던 애 걔 데리고 가야 되나? <laughs> 이 아저씨 왜 안 움직여? 응? 이걸 해야 여기 길이 나오는 본데. 아, 이 다음도 가르쳐줘야 되시는 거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기다려봐. 봐도 모르겠어. <laughs> 어? 그 있잖아, 이거. 나, 3자는 동그라미인가 봐. 응. 3자는 동그라미인가 봐. 동그라미가 3자인 것 같아. 동그라미가 3자고, 동그라미 하고, 다이아 빼고, 별.
세모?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별, 별, 다이아. 잠깐만. 동그라미. 세모? 너 세모? 아니야, 세모하고. 지금 이게 다이아잖아. 요 그림, 요 맨 오른쪽 끝에 이 그림. 다이아하고 동그라미잖아? 다이아하고 동그라미하고 별, 마름모? 가지가지 다 갖고 있네. 세모. 야씨, 얘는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다른 그림이구나. 세모. 에이, 진짜. 그럼 Z를 찾아볼까? Z 네모, Z 세모. Z 네모. Z 동그라미? <laughs> Z 세모? Z 네모. 네모하고 세모 빼고. 모르겠는데? 네모하고 세모. 동그라미인데? 네모 두 개, 세모 두 개면? 근데 저 3자가 동그라미인 것 같은데? 세모, 네모, 동그라미, 네모, 세모, 세모, 세 개, 네모 두 개, 동그라미 하나. 그래서 동그라미에다가 3자 해놓은 건데? 아닌가? 이게 동그라미, 다이아, 세모, 별? 에이, 진짜. 동그라미. 뭔 말일까? 세모. 응? <laughs> 알겠어? 뭔지? 이게?
일단 <clears throat> 아, 일단 여기 있는 거를 해보자. Z가 두 개인데? 아닌데? 지금 이거 돌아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저 안에서 알아야 되는 것 같아. 응? 저 안에서 얘는 왜 두 개냐? 세모 문양이 다르네. 밑에 이거랑 조금씩. 한 개씩 더 들어있는데? 뭘까? 이걸 봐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 아니, 어차피 저 기호야. 여기를 알아내야지 저 기호가 상관이 있는 거 아닐까요? 응? 이 기호하고 저기는 아닌 것 같아. 저 밑에, 아니, 밑에 걸 알아야. 그럴까? 돌아다니면서 나 시체 더 찾아야 돼?
아니, 아, 이 시체? 아, 여기 엎어져 있던 그 시체? 그럼 그거에 쫓기면서 여기 시체 찾는 거야? 아닌 거, 시체 뛰어다닐 때 못 봤잖아요. 본 거 있어요? 설마 시체 6개 찾는 거야? <laughs> 근데 뛰어다니면서 시체 못 봤는데? 지나가다 봤어? 시체를? 아! 깜짝이야. 순간이동하네? 아, 여기만 지나면은 제가 안 나온단 말이야? 지금 여기가 여긴가? 들어오자마자? 아니야. 이렇게 꺾어서 여긴가? <laughs> 같은 자리인데? <laughs> 눈만 안 마주치면 될 것 같다고? 걸어다니면서 시체를 봤어? 지금 이 X표가 내가 서 있는 곳을 보여주는 거예요? 시체 없는데?
시체, 뭘까, 여기. 뭐가 있어야지. 응? 없는데? 어! 증말인가봐! 어머나. 진짜 시체가 있어. <laughs> 4개를 더 찾아야 돼? 석판 돌아가는 근처에도 있었어? 못 봤어. 열심히 뛰어다니고 도망치는데 무서운데 제가 쫓아올지도 모르는데. 그리고 지도 찾으려면서 지나다녔잖아요. 아이씨, 근데 어디 있는 줄 알고. 난 지도에 표시되어 있는 데가 저긴 줄 알았지. 치사하게. 응? 여기 있다. 아, 나 진짜 이걸 머리로 저기 해보겠다고. 아이씨, 왜 시끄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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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쟤 이제 움직여. 순찰하는데? 나 찾아다니까 애가 움직여. 에헤, 뒤에서 소리나. 아이, 이것만 찾고 오늘 그만하려고 그랬더니 이거 언제 찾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몇 개지? 4개 찾았지, 4개. 2개만 더 찾으면 되지. 길이 어딘 줄 아냐고. 여기 왔던 길인데? 여기 있다. 하나만 더 찾으면 되네.
불빛. 초, 양초. 뭐야? 뭐 이렇게 넓어? 왔던 데다. 진짜 시체 찾는 거였어? 아니, 게임에서 도대체 시체로 하나 어디 있을까? 하나 어디 있을까? 하나가 석판 쪽에? 응. 옆에 시체 없어요. 저장돼 있어. 석판? 지금 밑에 시체 없어. 하나 우리 때려 맞추자. 하나는 때려 맞추자. 그래. 야, 별은 저거래. 별 어딨어? 별은 이거야? 맞네. 동그라미는 Z래. 세모는 뒤집어진 거라는데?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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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모는 Z라고? 그러면 별, 동그라미 했고, 네모 했고, 뭐야? 세모가 두 개네? 아, 네모가 Z네? <laughs> 동그라미도 Z인데? 동그라미 Z, 세모가 저거 맞아? 화살표 있는 거? 네모가 Z고 마름모? 아, 이걸 내가 네모라고 바꿔놓은 거예요? 이건가? 별. 세모를 하나 더 찾아야 되나 봐. 세모를 하나 더 찾아야 되는 건가?
위에 세모인지 아래 세모인지 모르잖아. 아! 아, 역삼! 그런 거였어? 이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오, 열렸어! 원래 시체는 5개만 있는 거 아니었을까? 저기요? 저기요? 저 꼬리는 뭐죠? 저기요, 나 죽어요! 안 죽었네요? <laughs> 아니, 캐릭이 위로 못 가요. 네, 가까이 가면 죽을까? 못 들어가네, 저기. 야, 문어구이 해먹으면 한 몇 년.
Ethan, I told you to stay out.
에단, 여기서 나가라고 말했잖아. 여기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God damn it. Look, it's dangerous in here. I'll read your story later.
내 이야기는 나중에 읽어볼게, 알았어? 그리고 엄마한테는 내가 여기 있다고 말하지 마.
Okay? And, please don't tell your mother I'm in here.
알았지? 엄마 죽였잖아! 아, 애기 꿈속이야 또?
Now, you go.
됐어, 이제 어서 집으로 가봐.
Get back home.
바다 괴물의 저주. 이누치안 테크로노미콘. 철광석 광부들은 마침내 그것을 발견했다. 그러나 그들 모두가 그 바다 괴물 그 나이의 소환 의식을 행하고 싶어한 것은 아니었다. 한 광부는 그 의식으로 그 나이가 깨어나면, 아, 그 나이? 전 세계가 홍수로 뒤덮일 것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광부는 마법을 이용해 모든 동료를 죽여버렸다. 그러자 그 나이가 나타났고 광부를 저주에 걸리게 했다. 저주에 걸린 광부는 다른 이들이 그 나이를 소환하지 못하도록 영원히 그 광선을 떠돌아다니게 되었다. 네크로노이톤? 네크로노미콘? 이누치안 네크로노미콘?
어? 회신 해명 요청. 친애하는 carter, 1973년 1월 27일 미국 특허청은 최근에 제출된 특허 거부된 이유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요청하는 당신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전의 편지에서와 같이 기존의 특허 침해 이유로 거부하였습니다. 지난 16개월 동안 네 묶음의 특허 제출에 대한 요청을 기록하였습니다. 당신의 요청은 아무것도 성공한 것이 없습니다. carter 씨, 우리는 이 문제와 또 미래의 문제에 대해서 행정적으로 더 이상 응하지 않을 것임을 고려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임스 마커 관리이사. 우리 지하실에서 꺼져. 쓰레기를 여기에 버리지 마라. 너 때문에 내가 평생 이 쓰레기를 치우느라 청소기가 된 것 같다. 농담이 아니다. 그것을 치우지 않으면 태워버릴 것이다. 아빠가 썼네요? 뭐지? 여기 어디야? 여긴 어디? 어? 잠긴 그곳? 그래서 다음은 거기로 지나가야겠지 뭐. 밖에 나가는데. 데일이 아빠잖아, 아빠. 데일이 아빠. 응. 지하실에 누가 있길래 쓰레기 청소하라, 치우라고 그런 거지? 짤때문에. 내가 많이 헤매다녀서 그런가? 에단이 여기 많이 돌아다니고 그 무슨 마법사 집인가 거기 막 다니고 그 아까 그 광부들 5명이 죽은 게 저기고 한 명이 돌아다녔던 그 사람이 그건가 보네. 다른 사람 마법사의 저기를 이용해서 다른 광부들을 다 죽인 사람. 그 저주로 계속 돌아다니나 건다고. 좀 많이 헤매서 그런 것 같아. <laughs> 바뀌다! 이야. 그래서 저 문은 열려? 혹시? 오픈이라며. 아, 진짜. 저쪽 큰 집 먼저 가야 되나 봐. 큰 집 갔다 오는 건가?
와, 근데 집을 이런 데다가 지어요? 아니, 뭐 이렇게 집을 좀 안전한 데 짓고 싶지 않나? 형 이름 트래비스. 아닌가? 맞을걸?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자. 내일 하자, 내일. 이쪽에 길이 있네? 올라가는 길이 있나? 아, 여기 길이 있어. 아! 이거 타고 내려오는 거였네. 일단 챙겨. 가위가. 아, 이거 타고 내려오는 거였어. 그럼 아까 저기서 내려올 수 있는데 몰랐네. 아, 잘라버린 거야, 이거? 작동하는데? 거의 끝나간다고? 시간이 <laughs> 너무 지났잖아. 아까 너무 뒷골 땡겼어. 그 터널. 그게 터널이야? 씨. 아, 진짜 에단 만나기만 해봐라. 씨. 확 그냥. 줄이 뭔가 있을까? 캐비넷? 이쪽 어딘 것 같은데 왜 안 맞춰지지? 아니, 뭔 놈의 이렇게 무기가 많아. <laughs> 저 사람 누구야? 저 아저씨 누구야? 아빠인가? 아빠 얼굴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일단 이때까지 본 적이 없는 사람의 모습인 것 같은데? 누가 문을 뽀개고 들어왔대. <laughs> 챙겨. 쟤 누구지? 자하고 뭐. 아, 가위가 여기 있었어? 근데 왜 저기 가 있대? 나 도끼 내려놓고 오면 저 아저씨 왠지 저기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들어오면서 맞네. 들어오면서 가위 안 갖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아빠랑 할아버지 어디 갔지? 가위 거기 있는지 몰랐을 수도 있어.